자, 저기 예, 시커먼 게 보여서 예, 뭔가 봤더니 예, 꽃송이네요. 야, 대물이네, 대물. 자, 볼까요? 아. 자, 오늘 날씨가 뭐, 예, 어제랑 오늘이랑 예, 날씨가 아주 그냥 똑같이 후둑지근해요. 자, 오늘 여기 또 동네 야산부터 예, 꽃송이 예, 산행을 와봤고요. 지금 일 차적으로 산행한 곳은 예, 꽃송이가 좀 작아요. 예, 너무 가물어서 꽃송이가 다 말라버립니다. 참 그렇습니다. 비 안 오면 예, 올해 꽃송이는 아주 힘들 것 같아요. 자, 오늘 또 열심히 한번 또 땀을 뻘뻘 흘리면서 한번 찾아볼게요. 야, 진짜 안 보이네. 휴. 지금 뭐 어딜 가도 버섯 보기가 진짜 별따기입니다. 별따기. 야, 별은 그림이라도 보죠, 그죠? 야. 자, 이제 아유, 보기만 해도 아찔합니다. 이렇게 움푹 파인 곳이죠. 경사가 좀 심해요. 예. 예, 심한데 이쪽으로 한번 싹 둘러보고 내려가야겠어요. 자, 여러분들 어떤 분들은 예, 꽃송이 보기가 가장 뭐 쉽다고 하는데요. <laughs> 이렇게 큰 밭에 예, 꽃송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. 아, 왜냐하면 자, 꽃송이는 무리지어 발생을 하지 않아요. 예, 많아야 한 나무에서 한 많아야 두 개, 간혹 세 개까지 보이는데 웬만하면 하나. 예, 무리지어서 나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그 대신에 나오면 사이즈가 아주 대물, 대물급이 나오죠. 아, 야, 올여름 이거 어떻게 산을 타야 될지. 그래도 겨울보단 나아요. 저 아래 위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한번 나 죽었소 하고 한번 다녀볼게요.
자, 드디어 꽃 하나 만났네요, 꽃송이. 야, 이거 사이즈 좋은 건데. 야, 아주 좋은데 겉에만, 예, 말랐어요. 지금 너무너무 가물어서. 야, 자, 이 정도면은 지금 이 가뭄 시기에, 아, 이 정도면 아주 좋습니다. 아. 자, 그래요. 이렇게 또 찾아다니다 보니까 또 이런 가뭄 속에서, 예, 이런 꽃송이를, 예, 만났습니다. 자, 너무너무 반갑네요. 자, 요거 한번, 요거는 아주 채취할 만한 사이즈죠? 아, 말라도 무게가 좀 나갈 것 같아요. 한 삼백 그램 이상은 나갈 것 같네요. 요거 한번 손맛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아, 아주 기가 막히죠? 좋습니다. 자, 요거는, 예, 요거는 그대로 바람이 안 들어가게 꽉 내년을 위해서 이렇게 잘 묻어두고요. 자, 요거, 아, 사이즈 좋습니다. 요거 아주, 아, 아주 자연 건조된 귀한 꽃송이버섯. 자, 오늘, 아, 드디어 개시했습니다. 아, 좋네. 자, 두 번째 꽃송이 버섯을 또 만났는데, 자, 안 큽니다. 안 커. 자, 이거, 야, 이게 지금 꽤 크게 올라올 건데 올라오다가 말라버렸어요. 이게 지금 다 타죠. 지금 여기 흙을 보시면 보세요. 아주 수분기가 아예 없어요. 이렇게 수분기가 없습니다. 자, 이런 버섯은 이제 비가 많이 오게 되면 이제 확 주저앉아 버리죠. 올라오다가. 그래서 아, 비가 가람비가 적당히 오고 하면은 좀 살까? 예. 살진 않을 것 같아요. 그죠? 예. 자, 요거는 제 비가 온 다음에 다음에 다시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나저나 만나기 쉽지 않네요. 자, 아무 생각 없이 한번 다녀보겠습니다. 뭐 이거 꽃송이를 보려고 계속 눈을 이쪽 돌리고 저쪽 돌려도 절대 보이지 않네요.
자, 저기 예, 시커먼 게 보여서 예, 뭔가 봤더니 예, 꽃송이네요. 야, 대물이네, 대물. 자, 볼까요? 아, 와, 야, 이거 진짜 살짝 까맣게. 자, 대물. 야, 이거 가물지만 않았으면 이거 무조건 삼 킬로그램짜리입니다. 이거. 야, 엄청 크네요. 이게 날이 지금 습하고 해서 옆에 이렇게 살짝 곰팡이 끼긴 했는데, 아, 아주 좋습니다. 오, 자, 이런 꽃송이가, 네? 자, 이런 꽃송이가 여기 숨어 있었다니. 야, 참 아쉽죠? 여기 말랐습니다. 야, 이게 비 왔으면 이거 완전히 <laughs> 완전히 이거 썩어 문드러지는 건데 오늘 아주 날 잘 잡았습니다. 음, 살짝 여기 까맣게 돼서 마르긴 했습니다. 근데 음, 망가지진 않았네요. 야, 대단합니다. 자, 이거 뭐 <laughs> 제 머리통 두 배만 해요. 야, 이런 게 여기 숨어 있었네요. 그래도 오늘 아주 아, 무더위에 고생하면서 아, 찾아다녔는데 오늘 세 번째 꽃송인데 음, 두 개 이것까지 이거 아주 엄청 쓸만해요. 자, 이거 한번, 어우. 자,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야, 야, 지금 이렇게 건조됐는데도 아, 일 킬로그램 이상은 예, 거뜬히 나가는 무게네요. 자, 완전 대물. 예, 다행히 이렇게 많이 망가진 않았습니다. 요거 어, 잘 이대로 그냥 이대로 어, 싹 털어갖고 이대로 건조시키면 아주 약성이 뛰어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의 수확량, 호, 이 정도면은 어, 삼 킬로그램 넘죠? 예. 아, 너무 건조해서 예, 옆에가 말랐지만은 아, 아주 잘 말려갖고 예, 쓰면은 약효는 아주 최고 듯합니다. 자, 오늘 그래서 그래도 이렇게 무더운 여름에 예, 숨이 아주 턱까지 예, 몰아쉬면서 또 이렇게 또 대물 꽃송이 버섯을 만났네요. 자, 여러분, 예, 다음 영상에서 예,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